반갑습니다. 뻔한 일러스트레이터 양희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레이터 첫 수업 시간인데요. 음, 첫 시간인 만큼 음, 진도를 많이 나가지 않고 대충 아, 이런 게 일러스트레이터구나, 어, 그렇게 아는 정도까지만 어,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레이터랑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인터페이스는 굉장히 유사하고요. 그래서 포토샵 잘 하시는 분들은 일러스트 보시면 바로 어, 적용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론적인 것들은 제가 포토샵 수업할 때 첫 시간 때 그 기초적인 이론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나 기억이 안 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 포토샵 첫 강좌를 가셔가지고 그 이론 공부를 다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알아보고 그 다음에 포토샵하고 어떤 큰 차이점이 있느냐 어, 그까지만 확인을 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인터페이스 위에 보시면 풀다운 메뉴 방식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제가 필통이라고 말하는 부분 그대로 나와 있고요. 다음 오른쪽에도 보면 각종 이렇게 아이콘들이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자, 이런 것들도 보면 이렇게 옆으로도 다 이렇게 틀린 것들이 있죠. 그죠? 자, 이런 어, 전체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다. 어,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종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파일에서 New 하면 여기에 이제 제목이 들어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종이에다 할 것이냐, 외부 어, 모니터에서 볼 것이냐, 아니면 비디오 필름을 만들 것이냐, 이런 것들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뭐 에이포, 에이쓰리, 비파이브, 비포가 있을 거고, 그냥 에이포 일단 할게요. 그 다음에 이일공, 이구칠은 일단 외워두시는 게 좋고, 그 다음 요거는 종이가 세로로 길쭉할 것이냐 아니면 가로로 길쭉할 것이냐, 이제 그 차이인 것 같고요. 그래서 오케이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종이가 나오는데 포토샵하고 일러스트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서 첫 번째는, 자, 포토샵은 비트맵 방식이라서 가로 길이도 중요하고 세로 길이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해상도를 몇 디피아이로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그죠? 근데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벡터 방식에서 아주 작은 걸 하나 만들어도 그걸 백 배, 뭐 천 배, 만 배까지 뻥튀기를 해도 절대 그림이 안 깨진다 그랬었어요. 자, 그래서 그건 무슨 얘기냐? 쉽게 얘기해서, 자, 사각형을 하나 만드는데, 자, 사각형 하나 만드는데 이런 사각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작게 만들고 나중에 크게 뻥튀기 해도 절대 그림이 안 깨진다 그랬죠. 심지어 요거를 사각형을 이렇게 그 종이 밖에다가 종이 밖에 지역에다가 사각형을 하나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껐다가 저장해서 껐다가 다시 켜면 종이 밖에 것까지도 그대로 사라져, 살아 있어요. 포토샵에서는 이게 안 되거든요. 근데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꼭 종이 안에 그림을 그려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을 버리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차이점은 종이의 규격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그게 첫 번째 차이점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거는 지우고요. 자, 이렇게 어, 뭐 동그라미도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자, 이거 보니까 사각형, 그 다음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원형, 다각형, 별이 있는데, 자, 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별을 만들고 색깔은 뭐 다른 색깔 지정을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잘 보시면 지금은 이제 잘 모르겠는데, 어, 자, 이렇게 클릭을 하고요. 클릭을 하고 보니까 여기에 이제 포토샵 전면색이 있고 후면색이 있는데 후면색 모양이 조금 틀려요. 어, 여기 구멍이 뚫렸죠. 자, 포토샵하고 두 번, 어, 일러스트레이터하고 차이점 두 번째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선색, 면색이라는 거예요. 포토샵에서는 전면색, 후면색, 후면색이지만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선색, 면색 이런 개념이 있어요. 면색이라는 개념이 하나 더 추가된 거죠. 그죠? 자, 면색을 색깔을 또 바꿀 수가 있어. 자, 초록색이었으니까 이제 파란색을 한번 해볼까요? 자, 오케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자, 이 면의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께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여기 쭉 있는데, 자, 선색이 요색이고 면색이 이 색이고, 스트로크라는 게 이제 면의 두께인데, 여기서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 직접 워드로 치셔도 돼요. 자, 십으로 하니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하면, 자, 두꺼워지고 얇아지고 보이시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포토샵에 없는 면색이라는, 아, 선색이라는 개념이 있다. 어, 일단 그걸 먼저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이것도, 자, 면이 지금 검은색인데, 예를 들어서 빨간색, 주황색, 뭐, 하늘색, 옥색 계열에서 오케이 누르고, 자, 여기에서, 어, 찾으셔도 되고요. 아, 잠깐만요. 자, 옥색에서 오케이. 자, 여기서 찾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도 똑같은 기능이 있어요. 여기 선이 이렇게 세 개 돼 있죠. 그죠? 클릭을 해보면 여기 똑같이 이제 일 포인트 돼 있는데, 이것도 제가 수치를 키보드에서 이십하고 엔터를 한번 쳐볼까요?
어때요? 이게 이제 이십 포인트라는 거예요. 이 두께가. 자, 이렇게, 음, 선색이랑 면색을 가지고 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차이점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차이점은 포토샵은 비트맵 방식에서 굉장히 램을 많이 잡아먹는 반면에 일러스트레이터는 램을 많이 어, 활용 안 해도 된다 그랬죠. 포토샵에 비해서. 그래서 포토샵은 컨트롤 Z를 누르면 한 단계 뒤로 갈 수 있는데 또 컨트롤 Z 누르면 또 원래대로 돌아오고, 그러니까 컨트롤 Z를 누르면 한 단계만 뒤로 갈 수 있는데 반해서 일러스트레이터는 거의 무한대로 계속 뒤로 갈 수 있어요. 자, Edit에서 컨트롤 Z 단축키 그냥 외워두세요. 누르면 이렇게 돼 있죠. 컨트롤 Z를 또 Edit에서 컨트롤 Z, 또 Edit에서 컨트롤 Z. 그냥 키보드에서 컨트롤 Z를 눌러볼게요. 컨트롤 Z를 계속 누르면 완전 옛날로 돌아갈 수 있어요. 제일 처음으로 돌아왔죠. 그죠? 자, 그럼 또다시 가고 싶으면 Edit에서 Shift 컨트롤 Z를 누르면 요거랑 요거랑 반대되는 개념이니까 Shift 컨트롤 Z, Shift 컨트롤 Z 또 계속 누르면 또 계속 또 이제 원래대로 또 가는 거죠. 어. 자, 이렇게 해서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의 차이점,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의 차이점, 큰, 가장 큰 차이점 세 가지. 첫 번째는 어, 포토샵은 종이 규격과 그 다음에 어, 해상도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확대를 해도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종이 규격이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 밖에다가 그림을 그려도 어, 상관이 없다. 그게 첫 번째 차이점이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차이점은 포토샵은 전면색, 후면색인데 반해서 일러스트레이터는 면색, 그 다음 선색 이렇게 구분이 된다. 그래서 이 선의 색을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 선의 두께도 어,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다. 그게 두 번째 차이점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차이점은 컨트롤 Z를 할 때 포토샵은 한 번만 뒤로 갈 수 있지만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무한정 뒤로 가기 또한 무한정 앞으로 가기가 가능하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먼저 기억해 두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